여러분, 추가 정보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시겠죠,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할게요. 자, 오늘은요, 제가 지금 추가적으로 얻은 정보고 항상 근거를 바탕으로 제가 자동차 기자인 만큼 정확한 내용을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소식은요, 영상으로 보시는 토레스 픽업에 대한 소식이 되겠습니다. 일단 출시는 확실합니다. 전기차 기반 그리고 내연 기반도 함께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도 확실하고요. 그런데 말이죠, 국내 픽업 시장이 굉장히 지금 치열합니다. 기아자동차에서는 타스만을 내년 초반에 출시를 예정을 하고 있고, 쉐보레 콜로라도는 출시를 했지만 가격 책정을 너무 잘못한 탓인지 지금 인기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비쌉니다. 자, 그래서 이 토레스 픽업을 많이 기대하고 기다리고 계신 분도 상당합니다. 사실 렉스턴 픽업은 이미 뭐 사골이 됐죠. 렉스턴 스포츠, 렉스턴 스포츠 칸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워낙 우수하니까 말이죠. 자, 그래서 현재 케이지엠의 렉스턴 스포츠가 부동의 일 위로 되어 있고, 프로젝트명인 이 오백, 지금 보시는 이 알파벳 오 그리고 백 모델이 후발주자로 당당히 나설 것이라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천만 원 후반대부터 시작을 해서 삼천만 원 후반대까지 구성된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사천만 원까지 넘어가는 차량도 있습니다. 바로 토레스 EVX 기반이 되어 있는 픽업 트럭을 얘기를 합니다. 한국 지엠은 All New 콜로라도 그리고 시에라를 메인으로 앞장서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요. 기아는 타스만을 지금 혹독한 테스트를 거치고 있다고 합니다. 타스만 같은 경우는 내년 상반기를 예상을 하고 있지만 현재 국내 모든 픽업 시장들이 지금 출시된 것을 후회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보조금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보조금은요, 연초에 형성이 돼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토레스 픽업마저도 올 하반기에 출시를 예정을 했지만 공개 예정이고 사전 예약이고 공식적인 출시는 내년 초반으로 생각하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KGMOBILITY 측에서 말이죠. 자동차 업계에 따르면요, 올 상반기에 국내 픽업 총 판매량은 토탈로 말씀드릴게요. 칠천삼백오십 대 이상으로 취득세를 냈다고 합니다. 이 중에 팔십구 퍼센트 이상이 육천오백 대가 렉스턴 스포츠가 됩니다. KGMOBILITY, 이전 이름 쌍용자동차가 비중이 정말 높은 겁니다. 국내 모든 픽업 시장을 장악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왜냐면 가격이 너무 착하거든요. 운전해보면 주행감도 좋고 탄탄합니다. 연비도 좋고 옵션은 현대기아에 좀 빠지는 건 사실 인정합니다. 그러나 꼭 필수 요소만 집어넣기 때문에 이렇게 국내의 픽업의 총 판매량이 칠천 대에 육천 대 이상을 렉스턴 스포츠가 좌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지금 사진으로 보시는 토레스 픽업이 출시가 되면 렉스턴 못지않은 판매량을 이 친구가 가져간다는 것입니다. 정말 경이로운 판매량을 예측을 하고 있고요. 많은 큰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쉐보레 콜로라도 이번에 삼천만 원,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대까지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정말 충격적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국내 시장에서는 포기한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사실 고급 사양 들어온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내 소비자의 많은 분들은 가격적인 측면을 일 순위를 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타겟을 잘못 정했다고 보여집니다.
사실 케이지모빌리티의 지금 보시는 토레스 픽업 말고 렉스턴 스포츠는 국내 수입 픽업들, 그러니까 오천만 원이 넘는 픽업들과는 달리 이천만 원 후반대부터 시작하는 가격대로 굉장한 경쟁력을 앞서서 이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케이지모빌리티는 렉스턴 스포츠의 상품성을 유지하면서 후속 모델 바로 이 친구 오백을 내놓을 계획을 갖고 있는 것이죠. 이천이십사 년 연내에 출시를 보고 있지만 사실은 보조금 때문에 내년 초반에 출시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획대로 말씀드리면 두 달 후에 공개를 하고 사전 예약을 들어가고 출시되는 시점은 내년 초반이라는 겁니다. 바로 일월 달부터 보조금 때문에 그렇게 구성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세제 혜택도 사업자분들은 누릴 수 있는 범위가 되는 거니까 뭐 이쯤 되면은 안 사면 손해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굉장한 가치가 있는 픽업 트럭이 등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국내 시장의 픽업 시장 중에 이 오백 토레스 픽업은 굉장히 각광을 받는 존재가 될 것 같고요. 전기로 된 기반보다 내연기관으로 기반되어서 더하기 하이브리드도 나옵니다. 하이브리드가 없어도 연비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포지션 대비 친구는 가성비가 좋아서 일단 가벼운 차체 중량을 갖고 있습니다. 활용도도 대단하고요. 오백에 대한 많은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전기 픽업까지도 생각하시는 범위가 대부분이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일 회 충전으로 사백삼십삼에서 약 사백팔십삼 킬로미터로 늘어나서 좀 더 긴 주행거리를 확보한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뒤에 화물 공간이 상당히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굉장히 큰 바디길을 갖고 있고요. 렉스턴 스포츠, 렉스턴 스포츠 칸 못지않은 그 정도의 적재 공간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KGMOBILITY 내부 측에서 얘기는 이 픽업 트럭의 경우는 장기적으로 북미 시장의 진출까지 고려했지만 아직까지는 구체적인 계획은 나와 있지 않다고 합니다. 하지만 수출형에 대한 범위를 배제하지 않는 범위만큼 국내 시장을 우선적으로 한 케이지모빌리티가 됩니다. 쌍용자동차, KG모빌리티 같은 이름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현대기아 그리고 쉐보레처럼 그리고 르노코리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해외 시장을 일 차적으로 우선적으로 하거나 해외 수출형을 독립적으로 만드는 차량이 아니라 내수 시장을 우선적으로 한 뼛속까지 대한민국 차량입니다. 그래서 제가 특히나 좋아하는 브랜드고 특히나 좋아하는 마인드를 갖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예전에 뭐 노조의 어떤 문제도 있긴 했지만, 자, 앞으로의 어떤 비전을 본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현대 기아보다는 KG모빌리티 차량을 사주는 게 오히려 그렇게 따지면 말이죠, 애국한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내 국민들을 더 생각하는 차량이 더 훨씬 더 맞지 않을까요? 수출형하고는 다르게 수출하는 차 브랜드보다는 더 맞지 않을까요? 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적인 측면과 몇 가지 특징을 말씀드리고 본 영상 마무리할게요. 토레스 이브이엑스처럼 kinetic lighting block, 주간 주행등이라고 합니다. 디알엘, 바로 이 전면부를 의미를 하는 것이거든요. 김피디님 서 있는 쪽. 이것을 일체형 그릴로 적용을 하면서 이 패밀리 룩을 강조를 했고, 픽업 트럭인 만큼 뒤쪽으로 테일 쪽, 꼬리 쪽으로 갈수록 굉장한 볼륨감을 종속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다른 픽업하고는 다르게 수납 공간에 대한 범위를 일체 형태로 가기 때문에 아마 개선이 된다고 해도 거의 일체형 느낌을 많이 표현을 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역동성이 있고 터프함을 또 강조를 했기 때문에 다른 픽업들하고는 디자인적 차별화를 둔 것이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이 밖에 적재 공간의 데크로 가로바랑 슬라이딩 커버를 통해서 사용성을 극대화했고 루프 바스켓과 연동할 수 있고 또 바닥 부분에 별도로 보관함을 성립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각종 아까 보셨던 브이투엘 커넥터 등을 탑재를 하고 캠핑이든 레저든 아웃도어 그리고 또 업무, 상업적이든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의 활용성 또한 그리고 더불어서 편의성 또한 고려한 범위가 느껴지기도 합니다. KG모빌리티, 케이지엠이 예전 이름 쌍용자동차가 이 전기 픽업트럭 기반으로 공개를 했습니다. 하지만 내연기관과 함께 착수를 했고 지금 뭐 전기차면 화제되고 있고 문제도 많기 때문에 내연기관부터 지금 착수한 것도 맞습니다. 사실은 고객의 선호도에 따르는 거죠. 대한민국 정서에 맞게 뼛속까지 대한민국 차니까 말이죠. 내년 초쯤으로 출시를 돌린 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정부에서 전기차 보조금 그리고 화물에 대한 보조금을 통상 연초에 성립을 시키기 때문에 그 패턴에 맞게끔 지금 과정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케이지엠은 지난해 시월 대표 브랜드인 스포츠 유틸리티차 에스유브이인 이 토레스 전기 모델 토레스 이브이엑스를 출시를 했으나 십이월에서 약 삼 개월간 이천백십삼 대 이상의 평균 한 칠백 대 이상 팔리거든요. 이 판매의 기대에 못 미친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말에 새 차 전기차 출시를 해서 보조금 문제로 안 팔리는 상황을 고려해 갖고 연초에 아예 이렇게 계획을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소비자분들은 차를 그냥 사는 입장보다도 보조금을 받는 것이 훨씬 중요시 생각하기 때문에 고객 입장에서는 반드시 큰 영향적인 측면을 고려하지 않을 수는 없다라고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대한민국 순수 뼈대 혈통 쌍용 자동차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제가 자꾸 썸네일에 아니 왜 채 작가는 바뀌었는데 자꾸 KG모빌리티 케이지엠인데 쌍용 자동차라는 말을 써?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가끔 이메일들이 이렇게 옵니다. 카톡도 오고. <laughs> 저는 차별을 좀 둬서 설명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저도 구십사 년식 무쏘를 보유를 해서 굉장히 십 년 넘게 탄 쌍용 자동차 실제 이용 구매 고객으로서 그 발전 과정도 알고 문제사항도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요즘 차도 물론 이용하고 타보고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현대기아랑은 내수시장을 가끔은 포기합니다. 저는 그런 것이 좀 못마땅합니다. 그래서 내수시장을 좀 더 많이 생각하고 사랑하는 입장에 강조하고 있는 이 케이지모빌리티를 더욱더 장려하는 입장이 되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한쪽으로 편애하는 입장을 갖진 않겠습니다. 고루고루 국내 시장의 자동차 시장의 동반 성장을 위해서 기자 입장으로서 공평하게 방송을 하겠다는 걸 다시 한번 약속을 드리면서 이렇게 늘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제가 지난 십구 년 동안 호서대학교에서 교수직을 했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느낀 거는 뭐 제 제자분들도 제 시청자 되게 많고요. 앞으로도 더 많아질 것 같고 지금은 잠시 제가 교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쉬고 있습니다. 유튜버랑 사업을 좀 하고 있는 입장이 되거든요. 말 한마디 한마디에 정말 남한테 상처가 될 수 있는 말, 그런 말들을 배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정말 신빙성 있는 자료, 그런 근거들만 가지고 방송을 하고 있고, 먼저 취재하거나 노력을 늘 하고 있다는 점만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부족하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면 제가 더 노력하면서 과거의 교육자 입장으로서 좀 더 진보된 자세로 노력하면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추가 정보가 들어오면 더 노력하면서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KG모빌리티의 인기 토레스 픽업, 지금 많이 관심을 받고 있는 이 차량에 대해서 프로젝트명 오백이 됩니다. 어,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